육십 대부터 시작하는 제이의 인생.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 작년 봄 우연히 만난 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내 인생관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분은 육십오 세에 처음으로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고 지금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매달 수백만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 젊은이들이 늘 그러더라고요. 나이 들어서 뭘 하겠냐고. 그분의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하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다. 육십 대부터 시작하는 제이의 인생이야말로 진정한 황금기일 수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 첫 번째, 육십 대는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시기다. 자식들은 이미 독립했고 직장에서의 책임도 덜어진 상태다. 젊었을 때는 생계 때문에 포기했던 꿈들을 이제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것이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 새로운 활동을 시작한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야가 바로 창작활동과 봉사활동이었다. 두 번째, 육십 대의 경험과 지혜는 그 어떤 젊은이도 따라올 수 없는 자산이다. 사십 년 넘게 쌓아온 인생 경험은 새로운 도전에서도 빛을 발한다. 젊은이들이 몇 년씩 걸려서 깨닫는 것들을 육십 대는 직감적으로 알아차린다. 이런 통찰력과 판단력이야말로 새로운 시작에 있어서 가장 큰 무기가 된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창업자들의 성공률이 삼십 대 창업자들보다 높다는 결과가 나왔다. 세 번째, 육십 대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적은 시기다. 젊었을 때는 실패하면 가족을 어떻게 책임질지 걱정이 앞섰다. 하지만 이제는 기본적인 생활 기반이 어느 정도 마련되어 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것이다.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새로운 도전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다. 한 육십 대 사업가는 이렇게 말했다. 젊었을 때는 실패가 무서워서 안전한 길만 걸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실패해도 잃을 게 별로 없으니까 오히려 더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육십 대의 건강 상태는 생각보다 훨씬 좋다. 요즘 육십 대는 과거 사십 대와 비슷한 체력을 유지한다.
의학기술의 발달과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로 육십 대의 활동 반경이 크게 넓어졌다. 실제로 현재 육십 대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특별한 건강 문제 없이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있다. 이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충분한 조건이다. 한 의사는 이렇게 설명했다. 현재 육십 대는 과거 오십 대와 비슷한 신체 나이를 가지고 있어요. 평균 수명도 늘어났고요. 육십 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최소 이십 년은 활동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육십 대는 인적 네트워크가 가장 풍부한 시기다. 수십 년간 쌓아온 인맥은 새로운 도전에서 큰 도움이 된다. 젊은이들은 인맥을 새로 만들어야 하지만 육십 대는 이미 탄탄한 기반이 있다. 동창 모임, 직장 동료, 이웃 주민들까지 다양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 이런 네트워크는 새로운 사업이나 활동을 시작할 때 든든한 지원군이 된다. 실제로 많은 육십 대 성공 사례들을 보면 기존 인맥을 활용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여섯 번째, 육십 대는 시간 관리 능력이 최고조에 달한 시기다. 젊었을 때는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시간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안다. 불필요한 일에 시간을 쓰지 않고 정말 중요한 것에만 집중한다. 이런 효율적인 시간 관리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성공 확률을 크게 높인다. 한 육십 대 예술가는 이렇게 말했다. 젊었을 때는 하루 종일 그림을 그려도 제대로 된 작품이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몇 시간만 집중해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요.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니까요. 일곱 번째, 육십 대는 물질적 욕심이 줄어들어 순수한 동기로 도전할 수 있다. 젊었을 때는 돈을 벌기 위해 억지로 하는 일이 많았다. 하지만 육십 대는 기본적인 생활이 보장되어 있어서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순수한 동기야말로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다. 돈이 목적이 아니라 보람과 성취감이 목적이 되면 오히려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여덟 번째, 육십 대는 사회적 편견과 압박에서 가장 자유로운 시기다. 젊었을 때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이 많았다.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그런 시선에서 벗어날 수 있다. 나이 들어서 뭘 하겠냐는 말도 이제는 신경 쓰지 않는다.
오히려 그런 편견을 깨뜨리는 것 자체가 재미있어진다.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낸다. 아홉 번째, 육십 대는 인생의 의미를 가장 깊이 이해하는 시기다. 젊었을 때는 성공과 성취에만 몰두했다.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이런 깊은 이해는 새로운 도전에서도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준다. 단순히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성공을 추구하게 된다. 실제로 많은 육십 대들이 시작하는 새로운 활동들을 보면 사회적 가치와 개인적 만족을 동시에 추구하는 경우가 많다. 열 번째, 육십 대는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 가장 뛰어난 시기다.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스트레스를 다루는 방법을 터득했다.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런 능력은 새로운 도전에서 큰 도움이 된다. 젊은이들은 작은 실패에도 크게 좌절하지만 육십 대는 그런 일에 흔들리지 않는다. 오히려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인다. 실제 성공 사례들을 살펴보자. 서울에 사는 김모 씨는 육십이 세에 처음으로 베이킹을 배우기 시작했다. 젊었을 때부터 요리에 관심이 있었지만 생계에 바빠서 제대로 배울 기회가 없었다. 은퇴 후 동네 문화센터에서 베이킹 강좌를 들으며 천천히 실력을 쌓아갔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나이 들어서 뭘 하겠냐며 말렸다. 하지만 김모 씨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 년 만에 베이킹 자격증을 취득했고 작은 카페를 열었다. 지금은 동네에서 소문난 맛집이 되어 매일 손님들로 북적인다. 젊었을 때는 돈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요. 김모 씨의 말에서 육십 대 도전의 진정한 의미를 엿볼 수 있다. 부산에 사는 이모 씨는 육십오 세에 유튜브를 시작했다. 손자가 틱톡을 하는 모습을 보고 호기심이 생겼다. 처음에는 스마트폰 조작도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인근 도서관에서 스마트폰 강좌를 듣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 할머니의 요리 비법을 소개하는 채널이었다. 처음에는 조회수가 몇십 개에 불과했다. 하지만 꾸준히 영상을 올리며 조금씩 구독자가 늘어났다. 지금은 구독자 오십만 명을 넘는 인기 유튜버가 되었다.
젊은 사람들이 제 요리를 보고 따라 만든다고 하니까 정말 뿌듯해요. 나이가 장벽이 아니라 오히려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모 씨의 성공은 육십 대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준다. 대구에 사는 박모 씨는 육십팔 세에 대학에 입학했다. 젊었을 때 경제적 사정으로 중학교밖에 나오지 못했다. 평생 배움에 대한 갈증이 있었지만 생계에 바빠서 기회가 없었다. 자식들이 모두 독립한 후 대학 진학을 결심했다. 주변에서는 나이 들어서 공부해서 뭐 하겠냐며 만류했다. 하지만 박모 씨는 의지를 굽히지 않았다. 검정고시를 거쳐 대학에 합격했다. 지금은 역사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이다. 젊은 학생들과 함께 공부하니까 오히려 더 재미있어요. 경험이 많아서 교수님 강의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요. 박모 씨는 졸업 후 역사 강사가 되는 것이 목표다. 육십 대의 새로운 도전이 성공하는 이유는 명확하다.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으로 접근하기 때문이다. 젊었을 때는 빨리 성공해야 한다는 조급함이 있었다. 하지만 육십 대는 천천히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다. 또한 육십 대의 도전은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가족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을 주고 젊은 세대에게는 귀감이 된다. 우리 할머니도 육십 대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 이십 대 청년의 말이다. 육십 대의 도전은 개인적 성취를 넘어 사회적 가치도 창출한다. 하지만 육십 대의 새로운 도전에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 첫째는 건강관리다. 아무리 의욕이 넘쳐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지속하기 어렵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전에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둘째는 현실적인 목표 설정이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다. 셋째는 가족의 지지다. 혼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족들의 이해와 협조가 필요하다. 넷째는 충분한 준비다. 젊었을 때와 달리 육십 대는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사전에 충분히 공부하고 준비해야 한다. 다섯째는 동료 찾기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육십 대의 제이의 인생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육십 세 이후에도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이 남아있다.
이 긴 시간을 그냥 보내기에는 너무 아깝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노년을 만들어갈 수 있다. 무엇보다 육십 대의 도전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다음 세대에게 희망을 주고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낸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이제는 현실이 되었다. 육십 대부터 시작하는 제이의 인생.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처럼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적기다. 주변의 시선이나 편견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의 속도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아가자. 육십 대의 제이의 인생은 분명 첫 번째 인생보다 더 아름답고 의미 있을 것이다.